<clears throat> 자, 적분 보겠습니다. 자, 정적분인데 예전에 이제 부정적분은 진도를 나갔었는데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날라나? 그래서 혜림이가 부정적분 배우는 줄 알고 펴놓고 있었지. 부정적분 한번 보고 가자. 자, 부정적분이라는 게 이제 미분의 역연산이었습니다. 그래서 x제곱 더하기 c 요런 애들 얘를 미분하면 2x인데 그러면은 2x라는 녀석을 적분하면 뭐가 될 것이냐 라는 걸 물어볼 때 그래서 x제곱 더하기 c라는 녀석으로 나온다 해서 c를 무슨 상수라 불렀다? 적분상수라고 불렀어요. 혜림이 완전 처음 본다 눈빛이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x제곱 더하기 c가 2x의 부정적분이다. 그러니까 c가 있으니까 정해진 게 아니잖아. 그래서 이제 부정적분인 거야. 정해지지 않은 적분, 부정적분. 그래서 뭐 역도함수라 하기도 하고 뭐 원시함수라고 하기도 하고 그 부정적분 시킨 함수를 뭐 원시함수 뭐 이런 형태로 많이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정적분이고, 그래서 부정적분은 integral이라는 기호를 써서 했다, 그지? 그래서 integral fx dx였는데 우리가 미분이라는 녀석의 기호는 뭐였냐면 ddx였잖아, ddx. 그래서 fx에다가 ddx 해주세요라는 말이 요 x에 대해서, 요 x에 대해서 미분해주세요라는 요런 이제 의미였는데, 적분해주세요라는 거는 얘가 분모에 있던 애가 뒤에 곱해진 것처럼 뭔가 표기가 되는 거야. 물론 곱하기 의미는 아닌데 그냥 표기 자체가 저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다. 그래서 fx dx가 지금 integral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small f를 부정적분하면 일반적으로 large f가 많이 나옵니다 라고 이렇게 약속을 한다. 그래서 이 fx는 적분 당하는 함수, 그러니까 피적분 함수. 해를 당한 사람이 피해자잖아. 적분을 당했으니까는 이제 피적분 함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c를 적분 상수라고 이렇게 뭐 얘기를 한다. x란 녀석은 적분 변수. 그래서 요 뒤에 dx 자리에 <clears throat> 있는 요 x, dx 자리에 요 x가 적분 변수, x에 대해서 적분했다를 얘기하는 거야. 이건 x에 대해서 미분했다라는 걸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게 부정적분이 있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2x라는 녀석을 적분하면은 x제곱. 그래서 우리가 공식이 있었지. 그래서 적분 공식은 뭐였냐면 적분하면은 차수가 하나 올라가는 거였습니다. 차수가 하나 올라가는 게 적분이었고 그 올라간 그 차수를 갖다가 역수해서 앞에다 곱하기를 해줬었습니다. 그래서 차수를 하나 올리는 거 먼저 하고 그 차수의 역수를 앞에다가 적어주시면 되는 거였는데 얘는 지금 1차니까 2차가 되는 거고 그 2차의 역수인 2분의 1이 곱해져서 x제곱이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상수라는 녀석은 미분에서 상수되는 건 1차였기 때문에 이 1차라고 하는 녀석이 나타나는데 그냥 이 뒤에 x만 달랑 붙이고 더하기 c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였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애들도 적분할 때 뭐 이렇게 했었고요. 뭐 그래서 뒤에 뭐 이런 거 적분 순서에 따라서 미분을 먼저 하고 적분하느냐, 적분을 먼저 하고 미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적분과 미분이 역연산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원래대로 나올 거다라는 건 알 수가 있는데, 어떤 상태냐면 지금 이거를 적분을 먼저 하고 나서 미분을 하면 적분했을 때 적분 상수가 생기는데 그거를 미분을 시키면 상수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냥 3x제곱이 그대로 나오더라. 그래서 이 integral과 ddx는 서로 역연산 관계라서 합쳐지면은 그냥 소거돼서 없어지는 패턴이긴 한데, 얘는 지금 적분을 먼저 하고 미분을 마지막에 하면 상수를 없애주니까 얘가 그대로 나온다 라는 걸 얘기했었고요. 얘는 지금 미분을 먼저 한 다음에 적분을 하게 되면 6x란 녀석을 적분을 했기 때문에 3x제곱만 나오는 게 아니라 c가 추가로 더 생기더라. 그래서 미분과 적분을 시킬 때 이런 식으로 적분을 먼저 했냐 미분을 먼저 했냐에 따라서 이게 적분 상수가 생기냐 안 생기냐가 좀 달랐었습니다. 이렇게 뭐 그런 얘기들 쭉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다항함수 부정적분 공식이 있었지. xn제곱은 차수를 하나 올려주고 그 올라간 녀석을 갖다가 역수해가지고 앞에다 곱해주시면 된다라고 해서 이런 다항함수의 적분 하나 올린 다음에 플러스 1 한 다음에 그거 역수를 갖다가 앞에 곱해주시고 적분상수 c를 이렇게 추가로 붙여주시면 된다 해서 공식을 이렇게 써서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비어 있으면 1이 있는 거라서 상수일 때는 그냥 x 붙여버리고 뒤에 c 적으면 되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그런 공식들이 있고, 그리고 이 integral이라고 하는 거는 시그마하고 똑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그마하고 수열의 합하고, 시그마도 실수배 바깥으로 빼낼 수 있었고요. 더하기 빼기 찢어낼 수 있었거든. 그래서 더하기 빼기까지만 찢어내기 할 수 있었다. <clears throat> 곱하기랑 나누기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곱하기랑 나누기는 극한에서는 곱하기 나누기도 0이 아닌 걸로 나누기 하면 됐었는데 여기는 더하기 빼기까지만 찢어낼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런 다항식을 갖다가 적분해 주세요라고 하면 각각 정석은 각각 integral, integral, integral 다 쪼개갖고 가야 되지만 앞으로는 빠르게 4승 될 거니까 4분의 5x 4승, 2승 될 거니까는 앞에 1 되겠네. 2분의 2가 돼서 빼기 1 해갖고 x제곱 그리고 더하기 4x에 더하기 c다. 이런 식으로 적분할 수 있었어요. 이게 부정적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이 그때 뭐였냐면 겉적분, 속적분이라는 게 있어서 우리가 이런 거 미분할 때 겉미분, 속미분 있었잖아요. 미분하면 차수 하나 내려가면서 안에 그 속미분 때문에 a가 나왔었는데 겉적분, 속적분을 하면 그 a라는 걸 없애주기 위해서 a분의 1이라는 속적분이라는 걸 했어서 그래서 바깥에 있는 거 ax 플러스 b의 n제곱이라는 녀석을 차수 하나 올려주고 그 역수를 했는데 그 속적분 때문에 이 a의 역수인 a분의 1을 곱하기까지 하고 더하기 c 이런 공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쭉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거 3번 같은 경우는 이 x에 대한 적분이기 때문에 t를 상수 취급해서 tx 플러스 c로 끝내라. 뭐 이런 거였습니다. 그리고 뭐도 있었냐면 이게 더하기가 되어 있으면 얘를 합쳐서 하나의 함수로 만들어 가지고 적분하는 것도 있었고요. 2번처럼 곱하기 되어 있으면 각각 할 수 없고 이제 무조건 전개시켜서 더하기 빼기로 만들어 준 다음에 적분한다. 뭐 이런 거 있었고요. 이런 거였지, 그지? 나누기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인수분해 되는 형태로 주고요. 이것도 빼기 4를 갖다 넣어준 다음에 또 합쳐버리면 합차 공식 돼서 간단하게 되는 형태였고요. 그리고 이제 도함수 주고 F0은 4다. F0이 4다. 적분 상수가 4다라는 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적분 상수. 그래서 이거 해둔 거였고요. 그리고 x, fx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거다. 말 그대로 f'x 얘기합니다. 접선의 기울기 이꼴 미분계수 f'x니까 요 녀석을 도함수를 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곡선이 점 이거를 지나간다 해서 대입해서 적분 상수 c를 구해주세요 라는 소리고요. 이것도 그냥 하면 되고 딱히 뭐 특별할 거 없고요. large F가 부정적분인데 이 large F를 없애는 방향은 뭐다? 양변을 미분시켜버리면 되는 거였어요. 양변을 미분시키면 large F가 small f로 바뀌었었습니다. 도함수 이건 다 그런 내용들이었고, 요거는 또 우리 미분할 때도 많이 했던 거죠. Y 대신에 h 집어넣고 fx 이항시켜가지고 양변 h 나눠가지고 그 극한 h0으로 보내는 거 해주면 f'x 되는 거. 도윤아, 오늘 학교에서 힘들었어? 뭐 한다고? 뭐 한다고 힘들었는데? 아, 졸라 안 믿기는 소리 하고 있네. 아이씨, 또 축구했지 뭐. 점심 축구했지? 아, 그래. 농구, 네 농구제 그래. 농구했어, 그렇지, 그래. 며칠 동안 친구들 못 보다가 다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이제 또 열심히 농구했겠네. 민준이 안 차고 있지 마라. 니도 했지?
아, 잠시만요.
안 했어?
이미 못해서 못해요.
아, 안 껴주는가 봐.
농구에 재미가 없어요.
니 전에 새벽 2시까지 한다더만은. 아, 연습한 거였구나. 좀 끼워달라고. 낑기기 위한 연습. 니는 한쪽 눈 가지고 핸드폰은 또
아, 저 중요한 연락.
뭐가 중요한데 지금? 수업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아니, 안 봤어요.
아, 수업을 안 봤다고?
연락을 안 봤어요.
그래. 폰을 압수를 해야 되겠네. 이 초딩 애들처럼.
초딩은 압수예요.
아니? 그런 애들도 있지. 폰에 안절부절한 애들은.
난 아니야.
요새 이제 폰 중독들 많다, 이가 스마트폰 중독돼가지고.
나 아니라고.
초등학생
니는 초딩 때 없었나? 네. 그래서 그렇네. 지가 못해갔다고 이제 다 욕먹어라. 혼자 죽을 수 없다.
7살?
7살 때부터 있었다고? 그때 나연이도 귀여웠겠지?
그치, 그렇지.
그때는 말 좀 들었겠지, 그래. 그때도 말을 안 들었을라나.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할 부분은 이제 정적분이에요, 정적분. 부정적분은 안 정해진 적분이었고, 정적분은 그럼 정해진 적분인데, 뭐가 정해져 있는지를 한번 이제 볼 건데, 이 정해진 게 이제 뭐냐면, 정적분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부호를 가진 넓이다. 넓이는 넓이인데 부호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적분은 부호를 가진 넓이다. 그래서 이제 그 넓이하고 미분하고 이제 무슨 관계가 있느냐에 대한 이제 그 얘기부터 하는 거야. 미분과 넓이에 무슨 관계가 있느냐. 자, 오른쪽 그림이 이렇게 딱 예쁘게 있는데, 자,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A에서부터 X라고 한 지점에 대해서 X가 있는데, X가 여기 있냐, 뭐 여기 있냐에 따라서 A에서부터 X까지의 그 넓이 자체가 함수라고도 볼 수 있겠지. 넓이 자체도 하나의 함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S의 X다라고 지금 이렇게 넓이를 잡아놨는데, 자, 그러면 저 넓이를 한번 미분시켜 보려고 하는 거야. 저것도 어차피 함수로 표현된다 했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그 SX를 X에 대해서 <clears throat> 미분을 시킬 짓을 한번 해보려고 한단 말이지. 그러면 그 미분이라고 하는 짓은 도함수 구하라는 거니까 여기 H로 잡아놨나? T로 잡아놨나? 지금 델타 X로 잡아놨네. 자, 이 델타 X가 이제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S의 X 플러스 델타 X에서 빼기에 S의 X. 자, 요거를 빼주면 이게 이제 말 그대로 SX라고 하는 저 넓이의 도함수 미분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저 넓이를 이제 미분을 시켜 보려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 추가로 이제 이런 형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X라고 하는 녀석에다가 이 X에다가 델타 X 더한 게 필요하다 보니까 여기 보이는 이 부분에서의 넓이니까 처음 여기서부터 이까지, 그지? 이 파란색 부분과 이 누런색 부분을 합친 게 여기 보이는 이 넓이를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럼 거기에서 SX라는 건 아까 했다시피 A에서부터 X까지 넓이니까 파란색 부분을 빼주세요 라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이 사이 넓이 변화가 델타 X라고 했을 때 요 윗부분이 지금 이게 지금 의미하는 게 델타 S, 저 색칠된 부분, 노란색으로 누런 부분으로 색칠된 부분이 해당되는 영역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저거를 이제 식을 안 잡고 저 델타 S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자, 이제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이 녀석이 곡선으로 되어 있는데 저 델타 S라고 하는 부분은, 자, 일단 이 녀석이 미분이 된다라고 하는 함수기 때문에 이 미분, 문 열고 일어서자. 빨리빨리 문 열고 일어서. 자, 지금 얘는 미분이 되는 예쁜 다항 함수란 말이야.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요 내려오고 있는데 연속인 함수란 말이야. 자, 연속인 함수할 때 우리가 정리 중에서 별로 안 중요한 정리였는데 <clears throat> 최대 최소 정리라는 게 있었지. 뭐냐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그 구간 안에서 항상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집니다 라는 게 최대 최소의 정리였어. 그게 닫힌 구간 안에서. 그래서 이 그림상으로 봤을 때 요 첫 번째 지점이 최대값이고 요 끝에 지점이 최소값이네. 물론 그래프 따라 다 다르긴 하겠지만 어쨌든 무조건 최대 최소가 있긴 할 거야. 자, 그러면 저 델타 S라고 하는 녀석은 무조건 제일 짧은 여기가 이 최소값이라고 한다면은 요 델타 X에다가 요 small m을 곱하기 하면 직사각형 넓이가 되겠죠. 직사각형 넓이. 그지? 델타 X가 가로고 세로가 small m 최소값. 그것보단 크거나 같을 거고, 마찬가지로 델타 X에다가 이 최대값 large M, 최대값도 존재할 거니까 large M이라고 하는 얘를 갖다 곱하기 한 직사각형 넓이겠지? 그것보다는 작거나 같을 거다라는 거지. 작거나 같을 거다. 자, 그래가지고 보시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뭐였냐면 델타 X분의 델타 S라는 녀석의 극한값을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양변에 델타 X로 나눠버리면 딱 저 모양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야. 그래서 M 해가지고 델타 X하고 델타 S하고 이게 지금 요렇게 깔끔하게 떨어져 버리더라 이 말인 거지. 자, 깔끔하게 떨어진 거야. 그래서 결국은 뭐다? 요 넓이의 변화율을 구하려고 보니까 그 넓이의 변화율은 최소값과 최대값 사이에 있습니다가 되는데, 근데 지금 우리가 아까 무슨 짓을 한다? 여기 보이는 델타 X를 0으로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그림상으로 봐봐. 이 델타 X 간격을 0으로 보냅니다 라고 하면은 그 간격이 굉장히 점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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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오겠지. 가까이 오겠지. 델타 X 가까이 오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델타 X 0으로 가버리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 X 지점으로 오겠지. X 지점으로 왔고, X 지점으로 왔으면은 최대값이건 최소값이건 둘 다 사실은 뭐로 와버리겠어? Fx라는 이 Y좌표로 일치하겠지. 수렴해버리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limit 델타 X 0으로 간다라는 거를 다 붙여버리면 얘란 녀석들은 둘 다, 이 녀석과 이 녀석이 둘 다 어디로 갈 거냐면 둘 다 fx라고 하는 저 이 지점에서의 함수값을 향해서 가고 있더라 라는 거야. 어차피 델타 x 0으로 가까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 뭐다? 이 극한값은 뭐로 나왔어요? f의 x로 나왔습니다 라는 소리인 거야. 자, 그럼 결론을 놓고 보면 뭐야? 넓이를 미분하니까 뭐가 나와버렸다? 그 x란 지점에 함수값이 나와버린 거지. 넓이를 미분하니까 함수값이 나와버렸다. 그럼 당연히 또 거꾸로 역으로 가보면 함수라고 하는 이 녀석을 갖다가 적분을 하면은 뭐가 나온다? 한 부정적분 중에 하나가 저기 보이는 넓이로 나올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지. 함수를 적분을 하면 넓이로 나타날 수가 있다. 물론 이제 이 그래프가 위에 있어서 양수라서 지금 이렇게 했고요. 음수인 경우에도 똑같이 성립을 한답니다. 자, 뒤에 페이지 넘겨보시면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 넓이, 여기 도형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이렇게 한다면 이 넓이를 미분하니까 이게 나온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T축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T축에서 넓이 여기 보이는 X를 잡아놓은 거야. X좌표를 X로 잡은 거야. T축에서. 그래서 1부터 X까지 둘러싼 부분 넓이를 S의 X라고 한다면 그냥 그게 바로 뭐다? 요 T에다가 X를 대입한 이 X제곱이라는 녀석으로 나옵니다. 뭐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제 정적분을 가지고 지금 만들어냅니다. 자, 방금처럼 그걸 또 다시 한 번 더 합니다. 이렇게 그냥 바로 이어서 볼게요. A에서부터 X까지의 X인데, 걔를 이제 integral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이제 integral로 표현하면 A부터 X까지에다가 FT DT입니다. 이렇게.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요 S를 미분시키면 뭐가 돼버렸다고? FX가 나온다. 이런 얘기를 했죠. 자, 요건 하나 잘 봐줘야 되는데, 자, 미리 한번 봅니다. SX라고 하는 녀석을 A에서부터 X까지 FTDT입니다 라고 한다고요. T축에 대해서 지금 A란 지점에서 X란 지점까지 정적분을 하고 있는데, 이 윗끝, 윗끝이라 불렀어. 아래끝. 아래끝이나 윗끝에 현재 미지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여태까지는 전부 다항식, 몇 차식의 형태로 함수를 표현했는데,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윗끝에다가 미지수를 집어넣어서 함수를 표현할 수도 있다는 소리인 거야. 조금 함수를 좀 다르게 표기를 한 거야. 근데 이 녀석을 이제 x에 대해서 미분시키면 이제 뭐가 돼버렸다고? Fx가 돼버렸다고. Fx가 돼버렸다고. 그래서 결론만 놓고 보면 뭐인 것처럼 보이냐면 이 미지수 x가 요 t 자리로 쏙 들어간 것처럼 보이더라 라는 거야. 저 sx가 아래끝 윗끝 자리에 윗끝에 지금 x 있을 때야. 그래서 ft, dt 이렇게 돼 있으면 얘를 미분시키면 흡사 결과가 x가 t로 쏙 바꿔치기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결과가 나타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그 얘기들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야.
이걸 미분하니까 여기 쏙 들어가더라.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이 방금 얘기했던 거죠. 이 sx라는 녀석은 fx의 부정적분이다, 이런 얘기를 했던 거지. 그래서 이 sx라는 녀석은 어떠한 f 자체를 갖다 부정적분 식을 쓸 수 있을 거잖아, 그지? 거기다 플러스 c 해서 만들었겠지, 그지? 그래서 저 넓이라는 녀석은 어떠한 부정적분 구한 거에 플러스 c일 건데, 근데 우리가 여기에 x 자리에 만약에 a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보자. A에서부터 a까지 우리가 면적을 구하면 면적이 얼마예요? 빵이지, 빵. 없잖아. 가로 길이가 없잖아. 빵이잖아. 그러니까 넓이가 없는 거지. 그래서 S의 A라고 하는 녀석은 집어넣으면 빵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이 식에다가 X 자리에 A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SA라는 녀석이 빵이거든. 그래서 지금 그 적분상수 C를 그러면 넘겨주면 적분상수 C의 정체는 뭐였냐면 FA더라 라고 지금 이렇게 마이너스 FA라고 지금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 녀석을 하면 아까 넓이가 된다 그랬는데 그 녀석은 상수가 뭐가 되냐면 F에 A 대입한 거를 뺀 게 지금 적분상수로 나오더라 이 말이야. 이 A를 집어넣으면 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 A 집어넣으면 0이 나와야 되니까 large FA, large FA 빼면 딱 0 나오는 거잖아. 그지? 그 상태에서 이제 X에 B를 집어넣어 주는 거야. B를 집어넣어 줍니다. B를 집어넣어줘. 그러면 이제 A하고 B는 고정이 됐거든. 그래서 뭐가 생겼냐면은 요 녀석이 아래 끝 윗끝 얘기를 안 했구나. 자, 정적분이라고 하는 녀석을 표기할 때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여기까지 갑니다 라고 쓰는 거예요. 우리가 시그마도 보면 뭐였어? 시그마. K가 1이란 지점에서부터 N까지 가요 해서 밑에서부터 위로 갔잖아. 이것도 정적분도 마찬가지거든. 의미 자체가 아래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끝나는 지점이 여기에요 라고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정적분 표기를 할 때. 그래서 이 A란 지점에서 X 끝나는 지점까지 함수 ft dt, t에 대한 함수를 갖다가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그게 정적분이야. 그래서 이제 정적분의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변수 t를 x로 바꿀 수가 있대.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거 두 개가 없을 때 A 아래 끝, B 윗끝이라 부르는데 이 두 개 숫자가 없었을 때는 이 녀석을 갖다가 적분시키면 large fx 더하기 c입니다. 이렇게 썼었잖아. 그지? 근데 여기 보이는 이 아래 끝이라는 것과 윗끝이라는 녀석이 존재하면, 자, 그게서 large f에서 b 위에 걸 대입을 하고 이렇게 써야겠네. 밑에 거를 집어넣어서 빼기 해주자 라는 건데, 요거는 부정적분에다가 상수를 집어넣은 거잖아. 상수를 집어넣었단 말이야. 상수를 집어넣었어. 그래서 부정적분하고 정적분에서 가장 큰 차이가 여기서 나타나는데 뭔가를 대입을 해가지고 나온 결과입니다. 그래서 지금 페이지를 넘겨보시면은 오른쪽 보시면은 지금 A에서부터 B까지 fx dx라고 하는 녀석을 뭐라고 약속을 한 거다? A에서부터 B라는 지점까지 정적분을 했다고 약속을 했다 했는데 그 녀석을 계산을 할 때는 어떻게 계산을 해준다? large FB에서 large FA를 뺐어요 라고 얘기할 거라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부정적분 한 놈을 여기다 적어주고 괄호를 대괄호를 쳐가지고 윗끝 아래끝을 오른쪽에다 적어줘요. 그럼 이렇게 적어준 다음에 계산은 어떻게 한다? 위에서 대입하고 앞에 적어주고 밑에 거 대입한 거를 뒤에 해서 빼기를 해주면 저게 저 fx라는 녀석의 정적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수일 때도 마찬가지 성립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A에서 B까지 한다면은 이 F를 부정적분, 한 부정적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B에서부터 A까지를 빼가지고 계산해 주시면 된다. 선생님 근데 왜 플러스 C는 안 해요? 부정적분이랬는데 C를 적어도 있잖아. Fx에서 지금 C를 적어 넣어도 large FB에다가 더하기 C가 있고 어차피 똑같이 빼기기 때문에 large FA에다가 빼기 플러스 C를 또 빼기 할 거니까 어차피 C는 없어진다고. 여기에 상수는 어차피 빼져서 없어져요. 그러니까 상수가 없는 부정적분을 그냥 써버리면 여기 보이는 정적분 값으로 계산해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대입을 해서. 그럼 무슨 말이냐? 계산이. 자, 요런 거야. <clears throat> 자, 1부터 2까지 3x제곱 dx 이걸 물어봤대. 1부터 2까지 3x제곱 dx. 자, 그러면은 사실 얘의 의미는 뭘 의미로 하고 가지고 있을 거냐면 3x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이 뭔가 이렇게 가는 형태의 2차 곡선이잖아. 이 2차 곡선인데 지금 아래 끝 위 끝이 1부터 2까지거든. 1부터 2까지라고. 그럼 1부터 2까지의 여기 넓이를 물어보고 있는 거라고. 넓이를 물어본다. 이게 정적분의 의미야. 1부터 2까지라는 지점에 3x제곱 dx. 그럼 그 넓이가 곡선이니까 이제 우리는 못 구하잖아. 직선이 아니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이는 정적분, 부정적분을 써가지고 3x제곱이니까 x세제곱 더하기 c인데 c는 안 적어도 된다고. x세제곱만 써가지고 2, 1이니까 2를 대입한 8, 1을 대입한 1을 빼기 해서 7이다. 아, 요 밑에 면적은 예쁘게 딱 정확하게 7로 나옵니다. 라고 곡선 밑에 면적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자, 근데 만약에 내가 3x제곱이 아니고 마이너스 3x제곱이라 했어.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3x제곱 이쪽이겠지. 요쪽, 여기겠지. 일어서시죠. 오늘 다 같이 일어서서 수업 받겠는데 오늘.
그래서 뭐냐면 마이너스가 만약에 붙어 있으면 마이너스가 돼버려서 마이너스 8에다가 마이너스 1을 빼니까 그때 마이너스 7이 나오거든. 그래서 우리가 넓이라고 하면 항상 플러스잖아, 사실은 넓이는. 근데 정적분은 한마디로 표현해서 부호를 가진 넓이라고 할 수 있다고. 위쪽에 있으면 얘가 플러스 7인데 아래쪽에 있으면 얘가 마이너스 7로 나온다고. X축 아래쪽에 있으면 정적분을 했을 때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정적분이라는 녀석은 부호를 가진 넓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 그리고 결론이, 자, 정적분일 때는 우리가 결론을 하고 나면은 결과물로 뭐가 나왔냐면은, 부정적분 할 때는 뭘로 나왔냐면은 x에 대한 식으로 주로 나왔지. 함수. 그래서 부정적분과 정적분의 가장 큰 차이가 그거야. 부정적분은 계산을 하고 나면, 적분을 하고 나면 항상 함수가 나타나요. 적분상수 C까지 추가해서. 그래서 부정적분 함수야. 근데 정적분을 해버리면 마지막에 무슨 짓을 항상 하니까, 요런 대입을 해서 상수 계산을 하니까 항상 상수로 나온다는 거야. 상수로. 그러니까 함수가 아니고 상수로 결과가 나옵니다.
자유리 언어. 자유리 언어.
잠시만. 자, 그래서 지금 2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녀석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이제 2x는 x제곱이고 1은 x 해가지고 3, 0 해서 3을 다 집어넣어서 12고 0은 어차피 0이니까 빼봤자 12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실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정적분은 기본 정리인데, 아까 얘기했던 건데, 자, 아래 끝하고 위 끝하고가 어떻다? 서로 똑같대. 서로 똑같으면은 넓이 자체가 가로 길이가 빵이 돼버리겠지. 가로가 빵이 돼버리니까 당연히 넓이가 없어진다 라는 거고. 자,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아래 끝, 위 끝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래 끝에 작은 숫자를 쓰고 위 끝에 큰 숫자를 쓸 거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갈 때. 근데 가끔씩 보면 반대로 큰 게 밑에 있을 때가 있거든. 그럼 그놈은 정체가 뭐냐면 원래 정석적으로 되어 있던 그 작은 거부터 된 녀석에 마이너스 붙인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1부터 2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정적분 해주세요라고 하면 7인데 2에서부터 1까지 거꾸로 이렇게 작은 지점으로 쭉 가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7이라는 정적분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거에서 큰 숫자로 가주셔야 돼요. X좌표가. 그래서 지금 여기 정적분과 넓이에 대한 내용인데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정적분과 넓이에서 이런 식으로 S1, S2 이렇게 그래프가 있잖아. 근데 만약에 내가 부호를 가진 넓이라고 했기 때문에 두 개가 만약에 넓이가 똑같아. S1, S2가. 그러면 정적분 해버리면 결과가 뭐가 나오냐면 빵이 나와버리는 거야.
만약에 S2가 좀 더 넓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 해주시면 음수가 나오기도 하고, 얘가 좀 더 크면 양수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부호를 가진 넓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제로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야. 넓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부정적분은 함수기 때문에 t에 대한 부정적분과 x에 대한 부정적분이 f는 똑같더라도 다른 함수가 되거든. 문자가 다르면 다른 함수니까. 근데 정적분은요, 어차피 결과가 상수로 나올 거야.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적분 변수가 전혀 중요하지 않고 f라는 그 자체가 중요해. F라는 자체가 중요하다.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fx가 있는데 fx는 2x 플러스 3이면은 이게 2x 플러스 3 부정적분 해주면은 이게 다 됐는데 똑같은 f야. 2t 더하기 3이기 때문에 이렇게 패턴은 똑같지만은 문자가 다르면 다른 함수로 치는데, 근데 여기서는 정적분을 갖다 해주시면 어쨌든 항상 결과물은 똑같은 상수인 4로 나오기 때문에 상관없이 똑같다고 보시면 된다. 정적분은 마음대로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선생님 상담하고 뒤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